안녕하세요. 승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제는 그렇게 비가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더워서 <laughs> 옷차림들이 많이 얇아졌죠? 많이 더워졌어요. 또 저녁 되면 또 조금 선선해지긴 할 텐데요. 지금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는 상태라 아마도 저 우측 그 비닐 저 우측으로 보면 약간 좀 붉은 기가 나는데요. 해가 저쪽으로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아무튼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작은 화분부터 큰 화분까지 총망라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승주네다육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딸랑딸랑. 자, 첫 순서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아이들 언화분입니다. 언화분. 너무 예쁘죠? 언화분. 자, 요 아이들 몇 세트 되지 않아요. 지금 6세트, 두 개씩 묶어서 6세트 준비했는데요. 요 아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당 16,000원이고요. 두 개에 32,000원입니다. 얘네들은 38번이 될 텐데요. 38-1234 해가지고 제가 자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 너무 이쁘죠? 트래벨 해가지고 자동차를 해놨습니다. 언화분은 아기자기하게 참 예뻐요. 이렇게 언화분. 사이즈 볼까요? 자, 내경 5.6이고요. 이 아이는 또 조금 5.4, 이 아이는 5.7, 이 아이는 거의 6이네요. 그러니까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 달라요. 높이는 7, 이 아이도 7, 이 아이는 6.8, 이렇게 조금씩 다릅니다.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 한 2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32,000원입니다. 다음은 2번. 예쁘죠? 이 조그만 안에 집 세 채와 나무, 또 나무와 또 구름들까지 언화분하고 낙관 찍혀 있고요. 흰색도 상당히 예쁘네요. 깔끔합니다. 분홍색. 분홍색의 버섯집이네요. 울타리까지 있고. 이렇게 한 세트씩 밖에 없으니까 먼저 찜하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두 개에서 32,000원.
자, 언화분 한 개당 16,000원짜리 두 개에서 32,000원이었습니다. 다음은 이 아이들도 언화분인데요. 사이즈가 조금 전 아이들보다 조금 커요. 이 아이는 6.4, 이 아이도 6.1, 얘는 거의 7이네요. 얘는 6.5, 6.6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. 뭐 7짜리도 있고 6.5에서 7까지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높이는 조금 전에 아이는 6.5에서 7 정도였는데 이 아이는 7.5, 이 아이는 7.8, 얘는 8, 7.8, 거의 뭐 8, 7.8 이렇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2mm 정도 됩니다. 자, 이 아이는 한 개당 2만원씩이고요. 두 개씩 묶어서 4만원입니다. 노란색과 꽃분홍 같은 기차끼리 묶어봤고요. 또 주황의 살구색의 기차고요. Let's go 하고 써 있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도 초록의 기차고요. 밤하늘에 기차 타고 어디 가나 봐요. 별이 종종 종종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구름에 있는 자동차. 이 아이는 밤하늘의 달과 별 기차. 이렇게 두 개씩 묶어놨습니다. 한 개당 2만원씩 두 개 세트로 해서 4만원입니다. 언화분이 상당히 예쁘고 단단합니다. 한 개당 2만원짜리 두 개에서 4만원이었습니다. 자, 기획상품 하나 내놓을게요. 자, 이 아이는 2만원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 이 아이는 두 개에서 32,000원에 작은 애 사이즈 가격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언화분 2만원짜리 두 개 4만원씩 두 개 묶어서 4만원이었습니다. 다음은 모네분입니다. 아네모네 공방에서 나온 모네분. 사이즈가 조금씩 다른데요. 그냥 일괄적으로 한 개당 35,000원씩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내경 11이고요. 이 아이는 10, 이 아이는 10.2네요. 살짝 오므라진 것에 따라서 사이즈가, 내경 사이즈가 달라지니까요. 요거는 조금 덜 오므라들어서 조금 크고요. 이렇게 장미를 아주 그냥 송알송알 달아놨죠? 핑크 장미, <laughs> 그다음 이렇게 노란 장미. 이 아이는 안으로 많이 오므라들어서 복주머니 스타일이죠. 소쿠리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소쿠리 같기도 하고 복주머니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소쿠리. 기존에 소쿠리 화분이 있기는 한데요. 비슷합니다. 자, 아네모네 화분 한 개당 35,000원씩입니다. 요 아이는 살짝 작은 듯하여 요 아이는 30,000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 두 개는 35,000원, 요 아이는 30,000원. 자, 모네 화분 한 개당 35,000원씩이었습니다. 요 아이는 30,000원. <laughs> 이 아이들도 모네 화분입니다. 얘네들은 작지만 사실 가격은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작은 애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들은 한 개당 20,000원씩인데요. 3개, 요 아이가 작은 관계로 이렇게 3개 해서 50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하시는 분 요거 한 세트밖에 없으니까요. 찜하시면 되고요. 혹시라도 한 개가 하고 싶으신 분은 골라서 하시면 돼요. 한 개당 20,000원입니다. 자, 사각은 내경 8이고요. 자, 원은 10.2, 또 작은 원은 7.5 이렇습니다. 자, 높이는 7, 요 아이는 7.5, 요 아이는 8.2, 8.5네요. 네, 이렇게 전부 다 한 사람이 만들었지만 모양이 다 다릅니다. 이 아이는 차이가 많이 나기는 하는데요. 대신에 한 개당 20,000원짜리 3개 해서 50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랑, 분홍, 주황 이렇게 있어요. 주황꽃. 아유, 몽글몽글 너무 이쁘네요. 그 다음에 분홍꽃, 다음 노랑꽃. 아네모네 화분 한 개에 20,000원짜리 3개에 50,000원입니다. 다음은 상민분입니다. 이 꽃은 목단이랍니다. 내경 15고요. 이 아이도 내경 15네요. 자, 높이는 15, 14.5. 이 아이도 14.5. 자, 이 아이는 한 개당 30,000원입니다. 30,000원인데 두 개 세트로 해서 55,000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깔끔하죠? 네, 백자로 만들어져서 아주 깔끔합니다. 이렇게 굽도 아주 단단하게 붙여져 있고요.
목단 아주 깔끔하고 예쁘네요. 한 개당 3만원짜리 두 개에 55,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상민분이고요. 사각분입니다. 동백꽃이 조각되어 있는 상민분. 자, 내경은 13이고요. 이 아이는 12.2네요. 그 다음에 높이는 14, 이 아이는 14.5 좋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가격 같습니다. 한 개당 3만원짜리 두 개에 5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민분이고요. 굉장히 단단해요. 너무 커가지고 보이지가 않네. 동백꽃이 조각되어 있는 상민분 한 개당 3만원이고요. 두 개에서 55,000원입니다. 다음은 이 아이도 상민분이에요. 너무 예쁘죠, 컬러가. 네. 한복을 연상하게 만드는 둥근 모양이 아주 매력적이네요. 이 아이 사이즈는요. 자, 내경 15, 이 아이도 내경 15입니다. 높이는 13, 이 아이는 13.7. 이렇게. 굽이 살짝 금이 있네요. 그렇다고 해서 뭐 깨지거나 하는 건 아닌데요. 이 아이 얘는 아무 문제 없는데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한 개당 3만원짜리 세트로 하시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 이렇게 상체기가 있어서 크랙인데요. 깨지는 그런 게 아니고 굽는 과정에서 생기는 크랙입니다. 네, 크랙 있는 아이 6만원짜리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상민분이고요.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예요. 자, 내경 18이고요. 높이는 12입니다. 이 아이의 금액은 4만원입니다. 어우, 시원하죠? 예. 색상이 그냥 파랑도 아니고 감청색이네요. 네, 감청색. 너무 이쁘다. 군청색? 네, 군청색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쁩니다. 색상이 너무 이뻐요. 근데 이 아이는 한 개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색상이 예뻐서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한 개당 4만원입니다. 이 아이도 상민분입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죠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16.5고요. 자, 높이는 13.5입니다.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이 아이 가격도 4만원입니다.
색상은 다크 초코입니다. 다크 초코. 아, 너무 이쁘네요. 네, 검정은 아니고요. 짙은 브라운이네요. 네. 깔끔하죠? 자, 요 아이도 4만원, 또 요 아이도 4만원입니다. 자, 상민분 한 개당 4만원씩이었습니다. 무늬가 다 비슷비슷하죠? 네, 요 아이도 상민분입니다. 요 아이는 두 개씩 묶어놨는데요. 한 개당 18,000원짜리입니다. 해서 두 개에 36,000원이에요. 자, 내경은 7.2, 요거는 7, 이 아이는 7.5, 이 아이는 7.2. 다 조금씩 다 달라요. 자, 19.5, 19.5, 19.5, 아, 19.5, 얘는 20이네요. 네. 높이도 조금씩 다르고요. 이렇게 한번 볼까요? 길죠. 20cm니까요. 네, 길어요. 상민분 롱분이고요. 한 개당 18,000원짜리 두 개에 36,000원입니다. 와인 컬러와 흰색을 같이 옆에 놓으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죠. 네, 요렇게 세트로 놓으시면 뭐 장식하는 데도 좋고요. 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한 개당 18,000원짜리 두 개 세트에서 36,000원이었습니다. 다음은 마지막으로 수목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목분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짱인 아이죠. <laughs> 자, 이 아이 사이즈는요. 내경 9.5고요. 높이는 9입니다. 내경 9.5니까 작지 않죠? 이 아이들은 한 개당 6,000원씩입니다. <laughs> 굉장히 좋아요. 네, 이렇게 한국 문양, 바람개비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을 그려놨어요. 색상은 이 아이들 말고도 있기 때문에 주문하시게 되면 5개로 묶어서 판매가 되니까요. 깔별로 해서 보내드리고요. 혹시라도 없으면 한 가지 색상이 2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주황색도 있고요. 이 아이는 붉은색인데 사실 핑크, 핫핑크 같죠? 네. 초록색, 청록색. 한 개에 6,000원짜리 이렇게 5개 묶어서 30,000원입니다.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데요. 몇 세트 되지가 않습니다. 아쉽게도. 네, 빨리 찜하시길. <laughs> 자, 수목분을 마지막으로 승주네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찍는 동안에 해가 벌써 지었어요. 어둑어둑해지고 있네요. 쌀쌀해지네요. <laughs> 얼른 들어가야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함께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